안녕하세요. 전원주택박사입니다. 오늘 주택은 전라남도 장흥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전남 장흥군 대덕읍 신월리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주택이 위치한 마을입니다. 오늘 주택 대덕읍 읍 소재지기 때문에 다른 시골집에 비해서는 생활권은 훨씬 좋습니다. 생활권도 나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바다와도 가까운 곳이고요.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붉은색 지붕을 가진 시골집과 앞쪽에 보이는 넓은 토지가 포함되어 있는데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를 하겠습니다. 오늘 주택 일단 너무나도 명확한 경계를 가지고 있고 주택이 있고 앞쪽에 광활한 텃밭이 있습니다. 토지는 육백칠십 점 구 평이고요. 주택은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전라남도 장흥군 대덕읍 신월리에 위치해 있는 텃밭이 상당히 넓은 시골집이고 토지는 전 한 필지 육백칠십 점 구 평, 주택은 약 열두 평입니다. 주택 내부 구조는 방 두 개, 주방, 창고로 이루어져 있고 토지 등기 있고 건물은 등기가 없습니다. 용도지역은 도시지역과 자연녹지지역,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섞여 있고요. 난방은 기름보일러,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토지가 상당히 넓고 평평해서 전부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택 앞쪽에 붙어있기 때문에 관리하시는데도 훨씬 수월할 것 같고요. 오늘 주택이 위치한 대덕읍 신월리라는 곳을 동그라미 표시해드렸습니다. 이곳에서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터미널과 시장이 대덕읍사무소에 있는데 도보 구 분 거리입니다. 장흥군청까지는 차량 사십오 분, 장흥 아이씨까지는 위로 쭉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대략 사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. 읍사무소 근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. 바닷가까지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요. 주택을 기준으로 주변에 무덤 없고 철탑 없고 축사는 삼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.
오늘 주택도 바다 가깝고 산 전망 멋진 곳이고요. 또 읍사무소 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생활권조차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텃밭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쪽 텃밭이 정말 엄청 넓습니다. 이곳에서부터 경계가 시작이 되고요. 육백칠십 점 구 평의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고 이 옆쪽 도로를 따라서 옆으로 가면 왼쪽에 보이는 이 토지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곳까지가 경계 지점이고요. 주택은 남동향을 바라보는 주택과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 예전에 사용하던 창고로 보이고 주택은 현재는 아무도 거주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다음에 주택 앞쪽에 보이는 이 풀도 정리를 해주시고요. 주택도 조금 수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, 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마루가 있는 목조주택이었던 것 같은데 수리해야 될 부분은 상당히 많습니다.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옆에다 전원주택을 하나가 짓고 이 주택은 위쪽 뼈대만 남기고 철거를 한 다음에 별채 용도처럼 사용하시면 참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. 이렇게 철거하고 안쪽에 있는 이런 나무 샤시라든지 이런 부분만 잘 남겨서 이제 리모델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주택 이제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칠백 평 가까이 되는 토지와 한옥주택을 모두 포함을 해서 매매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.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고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